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한국 트로트계의 보석, 김호중입니다. 최근 김호중과 관련된 여러 소식들이 전해지며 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TV조선과의 갈등 속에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의 음악적 재능이 어떻게 빛을 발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김호중의 삶과 경력은 그의 나이와 상관없이 성숙한 인격과 깊이 있는 음악적 열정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처음 트로트 음악을 접하게 된 계기는 할머니와 함께 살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집안일을 할 때마다 트로트 음악을 부르셨고 어린 김호중은 그 모습을 보며 트로트에 대한 관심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자신이 음악적으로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할머니께서 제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 칭찬 덕분에 저는 자신감을 얻었고 그때부터 트로트를 본격적으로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김호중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에게 작은 마이크를 선물했고 할머니는 그 마이크로 노래를 부르며 정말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이 경험은 김호중에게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이 작은 경험이 김호중의 음악적 여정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 그는 이 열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며 자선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이 음악대회에서 받은 상금을 모두 병원에 기부했다는 사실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상금은 김호중에게 크지 않은 금액일 수 있지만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자금이었습니다. 김호중이 기부한 돈은 많은 환자들이 수술을 받고 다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러한 선행은 김호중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깊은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인물임을 증명했습니다. 김호중의 자선 활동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자비심과 나눔의 정신을 몸소 실천하며 우리 사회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은 이런 선행에도 불구하고 TV조선과의 갈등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티비조선은 김호중이 출연했던 프로그램에서 그에게 불공정한 대우를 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고, 그로 인해 대중들은 큰 실망감을 표출했습니다. 김호중은 이 프로그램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증거가 공개되면서 그의 팬들은 티비조선의 행동에 강한 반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와의 관계에서 이 갈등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을 보석 같은 존재로 평가하며 그가 티비조선에서 받았던 부당한 대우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에 KBS 이사는 티비조선에 항의 서신을 보내며 두 방송사 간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과거 두 방송사의 감독들은 절친한 친구 사이였지만 이제는 서로를 경쟁 상대로 보며 불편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티비조선과의 갈등이 깊어졌지만 김호중은 케이비에스와의 협력을 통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로 결정했으며 그를 위한 단독 프로그램을 기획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침마당에서 김호중의 출연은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이는 단순한 시작에 불과합니다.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을 위해 더 큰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으며 그중 하나가 바로 역대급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올해 시월 케이비에스는 대규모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십 대 가수들을 위한 전담 예능 프로그램으로 김호중이 심사위원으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을 통해 공정한 방송 문화를 확립하고 그의 재능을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의 인품과 재능을 높이 평가하는 케이비에스는 그의 성장을 적극 지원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김호중은 최근 아침마당에 출연하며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트로트 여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어떻게 트로트라는 장르에 빠지게 되었는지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김호중은 할머니와 함께 트로트를 부르면서 그 매력에 빠지게 되었다고 전하며 할머니가 그의 음악적 재능을 처음 발견해 주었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침마당에서 김호중은 탁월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만의 진솔한 이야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진행자는 김호중의 노래 실력에 감탄하며 그의 성장 과정과 노래에 담긴 의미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삶 속에서 경험한 굴곡들을 노래로 표현하며 청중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특히 자침마당의 퀴즈 코너에서 김호중의 재치와 음악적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노래 제목을 맞히는 퀴즈에서 김호중 팀은 망설임 없이 정답을 맞히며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 팀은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하며 방송 내내 여유롭고 즐거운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승리는 단순히 퀴즈를 마친 것에 그치지 않고 김호중의 팀워크와 리더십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김호중 팀은 오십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시청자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았으며 최종적으로 백오십구 점을 기록하며 퀴즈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김호중의 탁월한 리더십과 재치 덕분에 방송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이 퀴즈 도전에서 그의 다양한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훌륭한 가수이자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김호중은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이루었으며 그의 앞날은 더욱 밝습니다. 티비조선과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그는 케이비에스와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고 있으며 다양한 무대에서 그의 재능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재능뿐만 아니라 깊은 인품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사람들의 이야기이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김호중이 더 많은 무대에서 그의 빛나는 재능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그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